아, 밥 가져와야지.
너가 가져가 여기서.
나 이거 들어볼래. 밥.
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? 아빠가 봐줄, 아빠가 봐줄게.
아니야. 자.
응, 또.
이 상태에서 빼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버섯 모양이잖아요. 이거를 안 빼줘요. 그냥 먹어야 되나 봐요. 음. 오!
오!
아빠 해.
너야.
얘 뭐야? 오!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오, 육, 칠.
그럼 두 개나
됐지 그러면?
머리 안 썼다.
머리 썼지?
아, 뭘?
머리 잘 쓴 거지. 끝. 응. 쿠키랑 뭐랑 안 맞출 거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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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하지 마. 제발 좀 하지 마. 어, 나랑 너무 비슷한데. 아빠, 아니 아빠, 아니 아빠 하지 말라고. 아, 하지 말라고.
맞지?
한 판 더 해.
루미큐브.
이 등까지 뽑아. 넷, 여섯, 여덟.
둘, 넷, 여섯, 여덟.
아빠 나도 짜증 제대로 나 진짜.
난 놀 데가 없어 지금.
넷, 다섯 개. 언니 몇 개 남았어? 안 알려줘. 후. 썼어.
맞지?
어떻게 가져갔어?
루미큐브.
와, 내가 이 등이다. 아, 오케이, 이제 아이스크림 가자.
루미큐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뭐라고?
아이스크림 사러 가자고. 세븐일레븐에 우리가. 우와, 이거? 콩 먹어도 돼, 아빠?
어.
응, 알았어. 나 이거 생크림빵 먹어보고 싶어. 근데 아까는 아니라.
골라 그러면.
아니, 근데 아빠 왜 그랬어? 이렇게.
됐지?
결제가 끝날 때까지 신용 영수증을
아니요?
아니요.
출력하시겠습니까?
언니 원래 그거 한 입에 이렇게 다 넣을 수 있어. 줘봐, 줘봐. 아, 근데 옆에서 찍지 마.
응. 알았어.
나 여기 바지 벗었단 말이야.
아니, 어, 밑에 안 나와. 맛있어?
응.
민주는? 맛있어?
응. 아, 들어. 그림자를 치마 입어. 야, 나 아까 알고 있었거든. 아빠 거.
맛있게 먹어.
응. 해줘.
꼭 가서 먹어.
어, 너무 막 너무 큰 거 아니야?